안녕하세요. 수익의 달인 수달스탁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칠일 오전장 미리 보기 시간입니다. 자, 편안 되셨습니까? 간밤에 우리가 그동안 굉장히 지켜보고 있었던 에프오엠씨가 어, 어느 정도 진행이 되면서 어, 중간에 가장 중요한 내용들은 어느 정도 발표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아, 아무래도 큰 이벤트가 있다 보니까 어, 증시가 크게 흔들리긴 했어요. 근데 어, 우려한 만큼 큰 하락을 보인다던가 아니면 패닉 현상이 나온다던가 그런 건 사실 없었습니다. 빅스 지수가 어느 정도 올라오긴 했는데 이거는 아래와 위 모두 다 강한 변동성이 동반이 됐기 때문에 무조건 뭐 나쁜 방향이다 라고 볼 수는 없고요. 일단은 뭐 내용에 따라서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분위기가 요상해질 수도 있었는데 시장의 반응은 아직도 강세를 유지를 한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로 결국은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뭐 시장이 예상했던 대로 어, 금리 인상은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금리 인상이 필요하다라는 의견 쪽으로 조금 더 어, 그 연방준비제도 위원들의 어, 관심도가 그리고 생각이 좀 더 쏠려갔다라는 정도가 지금 시장에 발표된 내용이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시장의 반응은 딱 요 정도였습니다. 아, 그래도 예상한 것만큼 뭔가 이제 단호하게 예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이천이십사 년 혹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금리 인상은 없다라고 못 박아서 얘기할 만한 상황이 아닌 건 맞는데 그래도 여지는 남아있고 아직 테이퍼링에 본격적으로 들어갈 상황은 아니라고 판단한 것 같다. 그래서 어느 정도 아직까지는 상향을 유지하겠다라는 좀 그런 시장의 시야들이 모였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너무 우리가 경계감을 높여둔 상태에서 매매를 아주 쉬고 있는 좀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이런 부분에서는 오늘 수급까지만 좀 살펴보고 대응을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어제 한국장 수급이 어, 아시아장에서는 좀 특출날 정도로 좋은 상황이었는데 외국인들 자금이 선물 시장에 칠천억 이상 들어왔고요. 현물 시장에서도 한 이천억 정도 들어오면서 굉장히 좋은 수급 흐름을 좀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에 이어서 어, 결국은 FOMC 내용도 어, 시장이 기대를 저버리는 수준까지는 아니고 그나마 괜찮은 수준으로 나왔다 보니까 어, 이러면 강세 흐름이 조금 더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근거를 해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아시아장에 대해서 아시아장에 대해서는 어떤 반응이 올지 모르니까 일단 오전 수급을 잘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급에서 자금이 크게 빠져나가는 게 확인되지 않는다면 어, 다시금 조금씩 어, 매매를 재개를 해도 좀 무방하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시장 상황은 요 정도로 정리를 해보면 될 것 같고요. 주요한 뉴스들 세 개 정도만 챙겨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뉴스는 방금 전에 얘기했던 내용의 좀 보충 내용입니다. 자, 어제 있었던 우리가 그동안 기다렸던 이벤트인 FOMC 정례회의. 네, 이렇게 어, 결국은 이제 에프오엠씨가 진행이 되게 되면 어, 이제 Fed 위원들, 이제 연방 어, 준비제도 위원들이 어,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는 금리 인상에 필요한 시점이나 어, 금리 인상이 될 것이다라고 하는 시점에 대해서 점도표라는 거를 어, 공개를 합니다. 그래서 어, 이제 열여덟 명의 위원들이 이렇게 이제 점을 찍듯이 이제 도표에다가 이렇게 스티커를 붙이는 <laughs> 이런 느낌적인 느낌으로 해서 아, 요렇게 이제 위원들이 도표를 찍어 봤더니 일단 이천이십일 년에 금리 인상이 진행될 것이다 라고 하는 방향에서는 어, 결국은 어, 응답이 어, 없었고, 네, 올해 금리 인상을 예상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내년 말까지 해서 금리가 오를 것으로 보는 인원은 원래 네 명 정도가 지난 에프오엠씨는 언급이 있었는데 이번에 일곱 명으로 좀 늘어났습니다. 네, 그래서 의원들, 이제 위원들, FOMC 위원들의 생각도 조금 더 어, 인플레이션 부분을 반영해서 우리가 금리 인상이 필요로 하는 시점은 어, 이천이십사 년까지 그대로 가는 거는 무리가 있다. 그래서 조금씩 좀 당겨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어, 이제 이천이십삼 년까지 금리가 인상될 것으로 전망하는 위원들은 원래 일곱 명에서 열세 명으로 늘어났죠. 그래서 이거를 결국은 이제 정리해서 생각을 해보게 된다면 결국은 이 친구들이 생각하는 거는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 두 차례 정도 금리 인상이 예상된다. 그래서 첫 번째 금리 인상은 이천이십이 년 말 정도까지라고 우리는 생각하는 게 현실적이다. 그래서 한참 더 어느 정도는 당겨졌습니다. 금리 인상에 대한 생각이. 네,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반영이 되면서 국제금리도 어느 정도 이제 상승 흐름을 보인다던가 이런 시장 반응이 나왔고, 미국장도 이런 내용이 발표가 되고 나서 단기적으로는 일 퍼센트 이상 강한 낙폭을 기록을 했어요. 네, 이런 흐름이 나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장에, 시장이 좀 강하게 흔들리긴 했는데 어, 다행히도 다시금 좀 강하게 말아 올리고 또 다시 빠지긴 했지만, 네, 좀 강하게 반등세를 보여주면서 시장에서 큰 흐름에서는 상향을 보려는 힘도 여전히 많이 남아 있음을 견조하게 좀 보여준 그런 흐름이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뭔가 이제 방향성을 예측할 수 있는 구간은 아니지만 큰 흐름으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강세가 바로 꺾인다든가 그런 징조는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뉴스는 이제 바이든이 지금 러시아에서 푸틴 대통령과 함께해서 같이 이제 정상회담을 가졌죠. 그래서 어 이제 정상회담 직후에 어 어떤 분위기였느냐 이런 기자의 질문들에 꽤 괜찮은 내용이었다. <laughs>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발표를 했는데, 사실 이제 정상회담이 진행되기 전에도 이런 어 이번에는 좀 매운맛보다는 순한 맛의 정상회담이 되지 않을까에 대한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왜냐면 어 원래 이제 바이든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를 굉장히 싫어하는 인사였고, 아, 과거에 이제 본인 발언으로 어, 푸틴은 살인자다 <laughs> 이제 이런 이야기까지 했었는데 최근에 이제 정상회담이 진행되기 직전에 어, 기자 간담회에서 한 기자가 바이든에게 기습 질문을 던졌어요. 그래서 어, 예전에 이제 푸틴은 살인자라고 생각 어, 말씀하셨는데 아직도 그 생각이 변함이 없으니까 이제 이런 내용으로 이제 질문을 했는데 <laughs> 바이든이 굉장히 당황을 해서 한 육 초에서 한 팔 초가량 말을 떠듬으면서 제대로 대답을 하지 못하는, 그러니까 즉 이미 이제 정상회담을 하기 전에 어느 정도 어느 이야기를 어느 수준으로 나눌지는 이제 어 이제 참모진이라든가 대통령이 같이 이제 방향성을 잡아두고 만나게 되는데 그 방향성이 이번에는 좀 순한 맛, <laughs> 그러니까 좀 긍정적인 방향으로 풀어갈 생각이었던 거죠. 네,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기자의 질문에 어, 그런 이제 매운맛 질문에 매운맛으로 대처하게 됐을 때는 분위기가 틀어질 수 있으니까 바이든이 <laughs> 굉장히 속내가 시끄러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무튼 결론적으로는 어, 미국과 러시아에서는 좀 생산적인 이야기를 많이 나눴고 어, 세계 언론 보도는 일제히 이제 미국과 러시아의 관계 개선이 기대가 된다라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패권 전쟁에서는 이제 미국과 러시아가 냉전 느낌을 이어가는 게 아니고 어, 좀 주적을 중국으로 삼아서 어, 가려고 하는 분위기가 많아요. 그래서 미국이 결국은 패권을 계속해서 가져가려면 러시아도 결국은 품어서 이제 중국을 견제하는 방향으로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어, 그런 이제 큰 틀에서는 수를 두는 거 아닌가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중국과 미국의 관계는 당분간 계속해서 이제 좋아지기는 쉽지 않겠다. 결국 패권을 두고 다투는 사이가 될 테니까 좋지 않겠다라고 볼 수가 있지만 어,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과 여러 가지 이제 경제 어, 아니면 금융 모든 부분이 많이 이어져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어, 이런 부분에서는 아무래도 미국이 러시아와의 관계를 좋게 하면서 중국을 압박하는 게 오히려 한국에서는 조금 더 나을 수 있죠. 어, 뭐 무조건 좋다고 볼 수가 없는 게 중간에 끼어 있습니다. 한국은. <laughs> 사드 놨다가 지금 아직까지도 어, 보복당하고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네, 그런 현상이 나올 수 있어서 무조건 좋다고는 볼 수가 없어요. 다들 그냥 어, 잘 지내보자, 이게 가장 좋은 건데 아무튼 어, 이제 이런 부분은 진행되고 있구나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뉴스는 좀 재밌는 뉴스인데요. 이제 현대백화점, 신세계백화점, 아, 현대백화점이 왜 나온 거야? <laughs> 신세계에서 어, 휴젤을 이제 신세계그룹이 휴젤을 인수하는 걸로 어느 정도 방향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업계의 시각은 아, 화장품 쪽을 다루고 있으니까 화장품과 보톡스 이쪽 기술들이 합쳐지면 어, 굉장히 재밌는 결과물이 나올 수 있을 것 같다. 굉장히 좋은 시너지가 나올 것 같다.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고요. 일단은 이제 휴젤의 최대 지주를 아, 주주인 이제 베인캐피털이 가지고 있는 지분 사십사 점 사 퍼센트를 신세계 쪽으로 어, 매각을 하면서 이렇게 이제, 어, 이제 협상이 진행 중이다. 그래서 이게 인수가 진행되게 된다면 아무래도 휴젤 주가는 어, 이미 어, 뭐 난리가 나겠지만 <laughs> 굉장히 큰 난리가 날 수가 있겠죠. 어, 네, 그래서 어, 굉장히 어, 휴젤 주주분들께는 굉장히 재밌는 내용이겠네요. 네, 그런 상황. 이제 재밌는 뉴스 이렇게 세 개까지 챙겨봤는데요. 어, 시장 상황과 주요 뉴스들 바탕으로 해서 오늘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서 저희 수달스탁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